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냥코 냥코 슬롯 리셋 대전쟁 냥코 슬롯이 설 명절을 맞아서 다시 한번 리셋이 됐네요. 저번에는 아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 어, 어, 말씀해 주신 걸 들었는데 아주 운이 좋았다. 어, 원래 칠칠칠은 처음에 한번 주는 거고 그 다음 게 이제 천 개를 딱 맞아주면은 아주 잘 나온 거라고 하시는데 아주 좋았네요. 근데 이번에는 과연 이거 만약에 연속으로 또 칠칠칠에 어, 또 삼백 개 떠서 이백이십 몇 개지? 어, 그거 떠서 또 천 개가 딱 나온다. 이야, 올해 운은 대박 터졌다. 그죠? 지금 올 초부터 뽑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들이 제가 냥코 인생사에서 가장 <laughs> 가장 지금 뭐 휘황찬란하다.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운이 좋았던 적이 없어요. 어, 올해 아주 기대해 봅니다. 일단 칠칠칠 가자. 기분 좋게 seven seven seven. 어, 이제 이런 거에 소리 지르지 않습니다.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다 알려주셨기 때문에 어, seven seven seven. 그 다음 게 중요하죠. 보너스 천 개 맞으러 가자. Seven seven. 아, 포도씨 포도씨. 아, 뭐야! 그럼 그렇지. 그럼 그렇지. 그럼 그렇지. 어, 그럴 리가 없지. 난 솔직히 백 개 이상은 나올 줄 알았는데, 야, 팔십오 포도. 포도! 어, 명절에 서준이가 포도를 많이 먹었거든요. 포도가 나오네. 아, 그래서 어, 결론은 어, 그냥 뽀록이었다. 어, 올해도 역시나 험난한 어, 한 해가 된 어, 것이기를 예상하면서 어, 저는 다음 또 슬롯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유바.